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톡의 제니리입니다. 저희가요, 영어로 누군가한테 요청이나 부탁을 할 때는요, 이렇게 얘기를 시작합니다. Can you? 여러분, 오늘 배울 표현은요, 나를요 좀 도와주시겠어요? 라고 부탁이나 요청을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나 좀 도와주시겠어요? 나 좀 도와줄래? 라고 할 때는요, can you로 시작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Can you help me? Can you help me? Can you help me? 나 좀 도와주시겠어요? 뭐라고 할까요? 누군가한테 도움을 요청할 때 우리는 Can you help me? 라는 표현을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바로 오늘 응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이것을 도와줄 수 있나요? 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 우리 뭐라고 하죠? This, this. 여러분, 근데요, 우리 주의해야 될 건요, 이것을 도와줄 수 있어요? 라고 할 때 Can you help me? This라고 바로 나열해 주시면 안 된다라는 거. 우리요, 이것을 도와주실 수 있어요? 라고 할 때는요, 이 단어가 꼭 필요합니다. Can you help me with this? Can you help me with this? Can you help me with this? 저 이것 좀 도와주시겠어요? 뭐라고 한다고요? 그렇죠. 이것을 도와주세요. 이것 좀 도와주세요. With가 필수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내 숙제 좀 도와주시겠어요? 라고 해볼게요. 여러분, 숙제는 뭐라 그러죠? Homework 뭐라고요? 자, 남의 숙제 말고 내 숙제 뭐라 할까요? My homework. My homework. 자, 내 숙제를 도와주세요. 우리 어떻게 얘기하기로 했어요? With 꼭 가져가 주신다 했어요. With my homework. 그럼 이렇게 얘기해 봅니다. 내 숙제 좀 도와주실래요? Can you help me with my homework? Can you help me with my homework? 저 숙제 좀 도와주실래요? 뭐라고 할까요? 좋습니다. 여러분, 무언가를 도와주시겠어요? With가 꼭 들어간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그를 찾는 것 좀 도와주시겠어요? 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를 찾는 것, 우리 천천히 가볼까요? 찾다 뭐라고 할까요? 찾다. Find, 찾다 뭐라고요? Find. 근데 이렇게 얘기해줘도 돼요. Look for. Look for. 누구를 찾을 거예요? 그를 찾을 거예요. 그를 우리 어떻게 얘기하기로 했죠? Him. 그를 뭐라고요? Him. 좋습니다. 여러분, 그를 찾다. Find him 가볼까요? Find him. 또는 find랑 똑같은 말 look for 있다 했습니다. 뭐라고요? Look for 뭐라고요? 좋습니다. 이번에 find 가볼게요. 그를 찾는 것 좀 도와줄래요? Can you help me find him?
Can you help me find him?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이것을 옮기는 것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해볼게요. 여러분, 아까 이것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할 때는요, Can you help me with this? 라고 했어요. 근데 이번엔요, 이것을 어떻게 할지가 정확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With를 버리셔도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요. 여기서는 옮기다부터 가볼게요. 옮기다 뭐라 하죠? Move 뭐라고요? Move 좋습니다. 이것을 옮길 거예요. Move this. Move this. 좋습니다. 이것 좀 도와주세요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Can you help me with this? 근데 이것을 옮기는 것 좀 도와주세요. 정확한 어떤 행동이 나옵니다. Can you help me move this? 좋아요. 여러분, 오늘 배운 표현 Can you help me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이것을 도와줄 수 있나요? Can you help me with this? 내 숙제 좀 도와주실래요? Can you help me with my homework? 그를 찾는 것 좀 도와줄래요? Can you help me find him? 이것을 옮기는 것 좀 도와주세요. Can you help me move this? Can you help me with this? Can you help me with my homework? Can you help me find him? Can you help me move this? 좋습니다. 몇 번 다시 연습해 볼게요.
이것 좀 도와줄래?
Can you help me with this?
내 숙제 좀 도와줄래?
Can you help me with my homework?
다시 좀 도와줄래?
Can you help me again?
그를 찾는 것 좀 도와줄래?
Can you help me find him?
좋습니다. 여러분, can you help me 정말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